안녕하십니까, 모터와 태봉입니다. 야, 이거 XDV 250인가요? 300인가요?
네, 기아의 XDV 250입니다.
아, 이거 근데 형님은 좀 고배기량 위주 타시는데 이런 이게 짜잘한 거 잘 안 타시잖아요, 원래 솔직히.
이게 고배기량 못지않은 빠따를 내요.
네. 아, 이게 보니까 크기는 거의 PCX급이네요. 125급인데.
이게 뭐 가볍고 빠따 좋고.
빠따 좋고.
이게 한 133까지? 135?
아, 진짜 실제 그래요?
평지에서. 근데 사이드 박스 달고도 125에서 7까지 나왔어요.
그러면 달고도 뭐 형은 거짓말 안 치니까.
네, 사이드 박스, top box 달고.
근데 그 이 300 기종에는 이 그 서스가 물렁물렁하다는 썰이 있었어요.
그렇죠. 아니. 이거 이제 뭐 도립식 쇼바, 이제 쇼바도 업그레이드 됐고.
네. 네.
그리고 일단은 자, tubeless고 스포크 휠입니다.
네, 도립식이네, 와. 네.
네?
요것만 해도 비용이 많이 들어가네.
이 정도 스펙에 이런 스펙이 들어간다라는 거는 이거 뭐 그럼요.
한 가격 800이 넘어야죠. 8, 900까지 올라가죠.
자, 중요한 거는 안개등.
아, 안개등 기본 옵션이네.
안개등이 인증받은 안개등이 기본 옵션입니다.
아,
이거 아주 유용합니다. 야간에 아주 유용합니다.
있어야 돼요. 가평 같은 데 갈 때 있어야 됩니다.
자, 한번 키 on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마트 키고요.
와, 스마트 키고요.
자,
야, 앞에
경보기도 있습니다. 자,
기본 경보기예요?
그럼요.
와,
기가 막힙니다.
와, 안개등 저거
아주 가볍습니다.
디자인 지렸다. 와, 스포크. 기본적으로 이런 파킹 브레이크 이런 게 다 기본인가요? 이거 다신 거예요, 뭐예요?
그렇죠. 그리고 자, 보세요.
기본. 와, LED.
가시쇼 다 조절 가능하고요. 그 자기 체중에 맞게, 그리고 약 임도까지도 탈 수 있는 그런 스펙으로 지금 준비 세팅이 되어 있는 겁니다.
가스. 쌍쇼바, 와.
타이어도 그렇고 뒤에도 tubeless. 자, 사이드 박스를 달 수 있는 브라켓이 또 이렇게 별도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아, 요게 따로 옵션.
예.
자, 근데,
박스도 여기다 바로 달 수 있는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아, 3박스.
네네. 그리고 스크린은 뭐 상위 스크린이 있지만 일단 순정 상태에서도 이렇게 당기고 내리고.
아, BMW식이구나.
그렇죠.
반자동식이고.
BMW는 돌려야 되지만 얘는 그냥 당기고, 예.
아, 당기고 더 간소화 시켰네요, 동작을.
자, 예, 이렇게 올리고 아주.
네, 기본적으로 여기 하나 또.
그리고 또 자, 여기 보세요.
아, 이거 옛날식.
시거잭이 있습니다. USB형 시거잭을 꽂으면은 뭐 2구짜리, 예, 그런 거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요즘 다 또 혼용이 되니까. 예.
자,
여기에서 뽑을 수 있고, 블랙박스.
예, 여기 안에도 USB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예, 여기서 다 이렇게 선을 안 찝히게 여기 딱 빠질 수 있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기본 장착.
돼 있습니다.
블랙박스 설치 필요 없네요. 요거 액션캠 하나 사시면.
아, 그럼요. 액션 캠 하나 딱 있으면 됩니다. 뭐 블랙박스도 있으면은 더 좋긴 하지만, 자, 선도 찝히지 말라고 여기 공간이 또 이렇게 비어 있어요.
아, 기본. 아, 이거 배려가 있다.
옆에 이렇게 비어 있어요.
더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 딱 이렇게 놓고, 예, 아주 아주 좋습니다.
선이 쇼트 나더라고.
그리고
와우.
자, 이걸로도 열 수가 있고요.
네.
여기 보면 또 여기 시트로 여기서 열 수도 있어요.
아.
예. 그리고 이쪽은 주유.
주유 그냥 한 번에 열 수 있어요?
아, 그럼요.
아, 열쇠 필요 없이 이렇게.
끝입니다. 그냥 이렇게 끝.
끝.
끝. 아주
와. 요거 뭐 재질이 세무 재질이네.
네네네. 세무 재질, 여기 세무 재질 아주 그리고 예, 예.
약간 굉장히 고급지네요. 약간 두카티스럽다, 요거.
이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시트고가 상당히 높지 않아요. 낮아요.
아, 높지 않아요?
네네. 시트고가 낮습니다.
이거 엉덩이 안 아프죠? 이거, 아, 신축성이 아주 좋네요.
아, 그럼요. 그리고 여기 폭을 줄여놨기 때문에 시트고가 높지 않아요.
예. 네, 165, 뭐, 여성 라이더도 뭐, 충분합니다.
예. 예, 충분하고요.
예.
그리고 용도를 뭐 출퇴근용, 그리고 뭐 중간 발이용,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저겁니다.
예. 아, 투어용도 괜찮고. 예.
퀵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 퀵 서비스도 할 수 있고, 뭐 배달 대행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전천후죠.
아,
배달 대행하고 퀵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오.
예. 그리고 중요한 건 또 이 열선 그립이 기본 옵션입니다.
열선 그립이 기본이에요?
얘는 뭐 따로 달 필요가 없어요.
이거 보통 25만, 35만 깨지죠?
예, 그렇죠. 최소 못해도 50만원, 뭐 퀵 거는 뭐 한 15만원 정도 하죠.
예, 예, 기비 거 달면 25.
예. 뭐 싸구려 뭐 몇만원짜리 달는 거 그런 거 오래 뭐 가지도 않죠.
ABS 2 채널이고.
자, ABS 2 채널이고요.
야, 쌍구 머플러 이쁘네요.
예.
예, 여기 쌍구.
좋습니다.
이게 베스파 엔진, 커사 엔진인가요?
아, 그거랑 이제 좀 다른 형식으로 개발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뭐, 예, 부품 수급은 이 한 대당 그냥 뭐 100대 정도의 부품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랑 좀 틀려요? 부품 수급 문제는 어떤가요? 티웨이사. 아, 그래?
그러니까 부품 수급이나 이거 옛말이지, 부품 수급이나 AS 이런 부분들은 전국 각지에 지금 이상 대리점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뭐 거부감이 없습니다, 전혀.
아, 그럼 요즘은 다, 요즘 알리도 있고, 뭐, 알리 테무에 다 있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부품도 싸고, 유지비가 좋다는 거, 연비도 아주 좋다는 거.
야, 기본 데칼이. 연비.
예,
연비 한 30 나오나요?
예, 그 정도 나옵니다.
125급이다. 그리고 250cc니까 보험도 좋네요.
자, 250cc인데, 자, 그게 이게 정확하게 240 몇 cc가 그런데, 이게
125로 분류되네.
그 밑이기 때문에 125cc랑 동급으로 보험료가 나갑니다. 그게 아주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125급으로 분류가 된다.
네. 그러니까 보험료도 부담 없고, 연비 좋고, 빠따 좋고, 잘 나가고, 이게 중후반 가속이 상당히 좋아요.
와, 연비 좋고. 아까 뒤에서 따라갔는데 제가 그냥 깜짝 놀랐습니다.
전혀 따라올 수 없었죠.
칼치기도 가지고 그냥 엄청 빠르고, 그냥 도로에서는 아주 가지고 노기 편하다. 차체 크지 않기 때문에.
이게 이 그레이 색깔이 있고, 그리고 또 뭐 레드 색깔이 있고 블랙 색깔이 있고 세 가지 컬러로 나와 있습니다.
아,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또 전용 데칼도 있고, 전용 건담.
예. 다 이 데칼은 이 전용으로 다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왔다 지렸다.
자, 판매처는 한국모터스에서 수입을 하고 있고요.
예.
한국모터스에서 하고, 그리고 제가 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또 이 한국모터스에 대한 이 스쿠터 이 XDV 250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판매는 볼빨간 라이더에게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전화번호 남기겠습니다.
네, 네.
아, 이거 괜찮다. 저는 이거 솔직히 가격 방어력도 있고 실제 보니까 진짜 이쁘네요. 그래서 형님이 자꾸 이거 무리하지 말고 돈 쓰지 말고 요거 포르자 350 엑스맥스 시대는 끝났다.
그렇죠. 그럼.
그래서 형님 왜 그랬나 이제 만나보니까 오늘 확실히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그 일제 바이크, 고가의 일제 바이크들하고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고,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지금 거의 지금 한 5,000km 이상 탄 결과 아주 좋습니다.
경쟁력 있다. 아,
문제도 없고 잔고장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
보통 토르자 350은 800, 900돈이 들어가니까 얘는 고 7, 800에 깔끔하네.
그렇죠. 7, 800도 안 합니다.
옵션까지 다. 예,
599만 원입니다.
599만 원이면은 그냥 가방만 달아도 된다.
그렇죠.
저런 부수적인 거는 그냥 액션캠 요즘 싸지니까 알리바바에서 3만원짜리 써도 돼요. 딱 좋아요.
3만 원은 아니고 SD 4000.
예, 선만 끼워도 바로 USB가 되니까.
네.
좋습니다. 오늘까지 여기까지 XDV 250.
하태봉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하태봉.
소리 좋다. 순정 배기가 좋아요. 적절한 토크.
안녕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예.
저 이거 뭐 사면은 그 박스까지 주는 거예요?
<laughs>
박스 안 줘요?
뒤 박스.
하세요. 사면 내가 달아줄게.
아, 네.
아, 회색이 이쁘다. 간지다. 원래 저분이 비싼 바이크만 타시는데, 와, 야, 쇼! 안녕하세요. 야, 어허, 어허.